아, 나 웃겨. 너무 창피해. 내 이래서 안 한다 했잖아.
봐봐요, 지금 밖에.
진짜 땀나. 실패도 있어야 되잖아. <laughs> 괜히 위로해 주지 마세요. <laughs>
안녕하세요, 김민혁 선수.
안녕하세요.
이제 오전에 우리가 훈련할 때 한번 이야기 나눴는데
네. 네.
동경이 그 인지도 테스트 보셨잖아요. 오늘 김민혁 선수 찍으려고 하는데 지금 긴급하게 지금 장소를 변경해야 되나 고민 중인데, 울산을 오래 사신 분으로서 성남동 두시 김민혁.
평일인데 성남동 두 시라고? 지금 내 표정이 얘기해 주지 않아?
근데 차라리 거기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.
성남동?
네.
왜 아무도 못 알아보게?
아니, 삼성 가서 못 알아보면 더 무서워. 그냥 못 알아봐, 못 알아봐도 되는데 재미없을까 봐.
아, 못 알아봐도 되는데 아, 성남동이었다가 삼산이었다가 지금 어디죠?
제가 울산대, 여기 어디죠? 울산대 앞인데 아무도 못 알아보시, 못 알아보실까 봐 긴장되네요. <laughs> 배 아프더라고 갑자기 도착하니까. <laughs> 아니, 저 혼자 있을 때는 잘 못 알아보시고 선수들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은 그래도 한두 번씩은 알아보, 봐주시는 것 같아요.
또 아쉽게 지금 아까 좀 사람이 많았거든요.
네.
진짜 아까 진짜 사람 많이 간, 지나다녔는데 또 시작하려니까 또
그러니까. 아, 나 오, 소문이 났나 봐요. 제가 온지.
뭐 지금 막 나가는.
어, 지금 이제 좀
자, 자 시작하겠습니다. 시작.
나오니까 사람이 또 없어진 것 같은데요? 제가 차단할까요? 사람들을.
어, 일단 차, 차, 찾아봐요.
어. 와, 그냥 눈을 계속 마주치고 있어야겠다. 내가 알아보라고.
어.
음. 음, 재밌다. <laughs> 이상한 사람인 줄 알고 쳐다보는데.
아, 근데 워낙 동안이셔서 대학생 같아요, 지금.
아, 그러면 더 안 좋은 거 아니야? 진짜 사람 나온다.
어, 눈을 컨택해봐. 계속 그냥 아이 컨택을 해봐.
아, 더 열심히 해야겠다, 축구. 저 건너가 봐야겠다. 지금 몇 분이에요?
노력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 분 이십 초고요.
아.
리프팅하면 알아볼까?
<laughs> 이상한 사람 처음 볼 것 같은데? 아, 건너온다.
건넌다, 건넌다. 아니, 그래도 요즘엔 경기 많이 뛰었는데.
울산대 학생분들 축구를 안 보시네.
사실 오 분 됐거든요?
예.
한번 리프팅,
리프팅 <laughs> 진짜 나 저게 더 싫다. 동경이 대단한 거였네, 동경이가.
자, 자, 형 끝났어. 사 분 삼십 초.
정말 바쁘네. 고개를 안 들어요. 마지막 기회다, 이 사람들. 염색을 하고 왔어야 되나?
리프팅 한번 해볼까요?
리프팅이야? 사람 없는데 여기서 <laughs> 리프팅하면 <laughs> 진짜. 아, 다, 아, 다 부끄러움을 많이 타시네. 알아보는데 일부러 지나쳐 가세요.
<laughs> 사람이 없어가지고 해도 뭐, 보, 보, 봐주시는 사람이 없어서. 아, 나 웃겨. 너무 창피해. <laughs>
미안합니다, 예.
저 이상한 사람 보잖아. <laughs> 집에 가고 싶어.
죄송합니다, 진짜. 사람 많을 줄 알고 울, 울 대로 오자고 했는데.
아니 아니. 제가 죄송하죠. 오, 벌, 으, 으, 오발.
벌은 알아보네.
어, 벌이 알아보네.
운동장 가볼까요? 사람이 좀 없긴 했다. 이게 진짜 이 김민혁의 문제가 아니다.
아니, 괜히 안 그러셔도 돼요.
아니야, 진짜 김민혁의 문제가 아니다. 잠시 스톱.
뭐 일 분 삼십 초 그것만 하는 거야?
남은 시간은 그래도 채워야 되니까.
응, 응.
쳐다봤다. 하지만 모른다. 쳐다는 봤는데 모른다. 운동장?
대박, 너. 어, 알아보신 것 같은데?
뭐 있지?
보시는데?
조금만 더 있을걸.
아, 좀 알아보셨는데.
쟤 봐봐봐, 지금 제가 알아보시거든?
아, 진짜 나 운도 없지.
운동장은 운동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. 아니, 비참한 게 아니야. 비참한 게 아니야.
<laughs> 더워, 나 진짜 땀나 지금.
아니야, 우리는 지금
내가 이래서 안 한다 했잖아.
봐봐, 돌아오잖아. 지금 돌아오잖아.
내가 이래서 안 한다 했잖아.
도, 돌아오잖아. 봐, 돌아오잖아 지금.
어? 내가 이래서 안 한다 했잖아. 내가 이래서 안 한다 했잖아.
아니, 지금 봐봐, 지금 밖에.
야, 운도 없지. <laughs> 그냥 저 계속 서 있었으면 되는 건데. 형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. 딴 데 가자 해가지고 올라가시자. 아, 진짜 재밌긴 하겠다.
어.
아, 이게 더 무력인데. 운동이야. 축구하시는 분들이. 그냥 아까 거기 다시 갈까요?
다시?
음.
다시 도전?
그냥 어차피 막 장소 안 바꾸고 그 미션이니까 거기서 실패하더라도 실, 실패도 있어야 되잖아.
어. 어, 우리 지금 몇, 몇 번 반복하고 있는 거지?
어?
지금 땀 나는 거.
땀나, 진짜 땀나. 아, 근데 진짜 타이밍 진짜 안 좋다. 저분들 알아보셨는데.
근데 알아봤어.
위화감이 하나도 없어. 그냥 대학생이에요.
맞아, 맞아. 지나가다, 어, 잘생겼네. 이렇게 하다가
괜히 위로해 주시지 마세요.
그냥, 그냥 대학생이에요.
<laughs> 그, 아, 이십 분으로 늘려주시면 안 돼요? 좀 많아졌다.
어.
어, 할 수 있을 것 같아. 여기 내 나, 나오면은, 나오면 사람이 없어지는 것 같아.
오, 오 분 연장.
오 분? 오케이, 오케이. 그 안 되면 안 되는 걸로.
눈을 잘 마주쳐봐.
네.
진짜 알 수도 있어.
진짜 아, 안, 안 피하고 봐봐야겠다. 바쁘시네, 다들. 이제 수업 가느라.
아니, 사인해주려고 매직까지 챙겨.
<laughs> 매직 갖다 버려, 이제.
아, 우리 이거 보시는 팬분들은 얼마나 가슴이 아프실까요?
야, 나 축구공 들고 있는 내가 이렇게 처리하냐.
학교 정문.
천천히 가야겠다, 최대한. 아, 아무도 모르시네. 눈을 계속 마주치고 있는데. 아, 네, 안녕하세요. 네.
어, 대박. 얼굴 얼굴 왜 이렇게 잘생겨?
혹시 울산대 다니시는?
아니 아니 아니요.
그냥 공부하러?
네, 아니요, 그냥 친구 만나러 왔다가.
뭐라고?
혹시 지금 수업 가시는 길이세요?
어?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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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바쁘세요?
괜찮아 괜찮아. 어? 형 그때 그거 그거 뭐지?
아니면 좀 시간 괜찮으시면 네, 안 그래도 저도 알아봤어요.
시간 괜찮아요. <laughs>
어, 덥다. 감사합니다. 진짜 알아봐 주셔가지고.
어, 대박.
시간 괜찮으시면 같이 인생 네컷 가능하시면.
네. 네. 헐 대박.
기분 좋은 게 하나 있었어요. 어, 울산대 다니냐고. <laughs> 아까 차 타기 전에 그것만 딱 됐으면 더 그림 좋았을 텐데.
어때요? 이렇게 갑자기 뜬금없이.
저희는 도서관에 공부하러 <laughs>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뭔가 낯익은 얼굴이 보여가지고.
어때요? 이제 감사 인사로 저희 같이 다 같이 인생 네컷 찍으러 실패라고 해야 되거든요.
아, 저 시험 기간. 내일이 시, 내일부터 시험이어가지고
아,
아, 그래서 그랬네.
아,
아, 왜 오늘로 잡으셨어요?
저 김희연 선수님이 도서관에서 공부하고 나오시는 건 줄 알고 저희 저 이십이 번이니까
아, 이십이, 이십이, 와.
저 알고 있습니다.
어, 진짜 착하시, 진짜 착하시다, 진짜 착하시다.
어, 너무 재밌었고요. 네, 너무 알아봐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근데 더 열심히 하겠다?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요. 더 많이 울산 분들이 알아볼 수 있도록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